자, 계산 작업 보겠습니다. 자, 얘는 우리가 지금 15선에서 공부했던 내용들이 거의 나와 있는 형태죠. 그 다음에 손 대표가 그 13번 문제가 어려워했던 문제가 이 문제예요. 15선에 13번인가? 네, 그게 13번 이 문제예요. 요것도 13번, 15선에서 했던 거고, 요것도 15선에서 했던 거예요. 이 세 개가. 그 다음에 이제 영등포 지점에 나와 있는 내용부터 1번부터 볼게요. 자, 그 지점명이 영등포인 계약 건수의 평균을 구하고, 그 다음에 지점명이 영등포인 계약 총액의 평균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조건에 맞는 평균을 구하니까 뭐예요? average if를 쓰면 되겠죠. 근데 얘는 average if를 쓰라는 말이 없어요. 그러면 sum if 나누기 count if가 average if예요. Sum if 나누기 count if가. 그러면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해서 조건에 맞는 개수로 나누면 이게 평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sum if 나누기 count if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 첫 번째 sum if를 하시고 조건에 해당되는 범위가 여기 지점명이 있는 부분이죠. 따옴표, 그 다음에 뭐예요? 영등포. 세 번째가 계산할 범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계약 총액의 평균도 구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식을 두 번 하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식을, 아이고, 마이크가 꺼져 있었네. 첫 번째 식을 구하고 나서 얘를 옆으로 채운 작업을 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조건을 비교할 범위는 바뀌면 안 되는 주소예요. 그래서 여기가 절대 주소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약 건수는 옆으로 채울 때 계약 총액의 범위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얘는 상대 주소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엔터 하시고 내려가 보면 얘는 영등포 지점의 계약 건수의 합계 옆으로 채우면 영등포 지점의 계약 총액의 합계가 각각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평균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서 뭐를 해줘요? count if에 의해서 영등포가 몇 개야를 카운트를 해주시면 되겠죠. count if에 의해서. 그러면 이 범위하고 조건이 똑같은 형태가 되죠. 조건을 비교할 범위가 지점명의 범위, 조건이 영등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가로 닫고 엔터. 그러면 이렇게 평균이 나오는 거예요. 평균이. 근데 평균을 계산했는데 얘가 뭐 해달라 그랬습니까? 정수 부분만. 그러니까 이 계산된 결과값의 소수점 이하를 잘라달라는 거죠. 그래서 integer를 사용하는 거죠. Integer. 작은 정수죠. 그냥 범위 선택하시고 가로를 닫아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내용을 옆으로 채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처럼 여기서 작업하는 내용은 옆에다 또 하나 만들까요? 자, 여러분들이 작업하는데 1번 문제에서는 세 번에 걸쳐 작업을 한 거죠. 첫 번째는 SUMIF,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했고, 두 번째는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한 값에다가 조건에 맞는 개수로 나눴으니까 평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integer 작업. 뭐예요? 작은 정수를 만들어 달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SUMIF나 COUNTIF를 채우는 작업을 할 때는 절대 주소를 지정하는 부분이 발생이 된다는 거예요. 절대 주소를. 그래서 그 달러를 붙이는 작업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영등포라고 안 하고 뭐라고 해도 돼요? 자, 영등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에 보면 여기 B3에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쓰질 않고 내가 만약에 영등포를 갖다 쓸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B3 이렇게 쓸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주소가 또 절대 주소로 놓으셔야 돼요. 바뀌면 안 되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변형된 문제가 뭐가 있냐면 dsum이 뭐예요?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dcount가 나왔어요. 이게 뭐예요? 표 전체에서 조건에 맞는 평균을 구하세요 그러는데 daverage가 아니라 dsum하고 dcount를 이용해서 해요. 요렇게도 시험에 나온 거예요. 물론 여기에 dcount가 될 수도 있고 dcount A가 될 수도 있겠죠. 얘도 평균이에요. 표 전체에서 조건에 맞는 평균을 구하는 작업입니다. 마이크가 꺼진 거야? 켜진 거야? 켜졌고. 네. 그 다음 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중첩 if네요. 중첩 if. 표 2에서 학번의 마지막 두 자리를 뽑아서 3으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1이면 A반, 2이면 B반, 0이면 C반을 뭘로 바꾸라고요? 아니면 C반으로 처리를 하셔야겠죠. 중첩 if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아니면일 때 if부터 복사하여 붙이고 변경, 변경, 추가. 이걸 꼭 좀 기억해 놓으시라고요. 그러면 if 함수는 꼭 true, false를 먼저 하셔야 돼요. 자, 먼저 라이트에 의해서 학번에서 몇 개를 뽑아요? 두 개를 뽑으라 그랬어요.
자, 두 개가 쭈르륵 뽑혔어요. 이렇게. 그러면 얘를 3으로 나눠달라 했죠. MOD 하시고 콤마 3. 그러면 얘가 3으로 나누어진 작업이 됐죠. 이제 true false를 하기 위해서 그 값이 1이에요 하는 내용을 넣어서 true false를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주어진 문제에 나온 대로 right 학번에서 오른쪽 끝에서 두 개를 뽑고 MOD에 의해서 3으로 나누고 그 값이 1이에요 하고 판단해서 true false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 if 함수 추가하는 거죠. If 함수 추가하는 주문 외우라 했습니다. 어떻게? I, tab, and, comma, 따옴표, A 반. 자, 중첩 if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if 함수를 추가해서 참일 때 A반까지 넣어놨잖아요. 그 다음에 뭐예요? If부터 복사란 말이에요. If부터. 복사해서 뒤에다 붙이고, 두 번째 아니면일 때는 또 오른쪽 끝에서 두 개를 뽑아 3으로 나누어 그 값이 2면 B반이잖아요. 어디로 간 거야? 여기 눈을 지워버렸지. 2면 B반이니까 여기 2를 2로 변경, A반을 B반으로 변경, 그리고 아니면 C반 하시고 가로 두 개 닫고, if 함수를 두 개 썼잖아요. 그래서 가로를 두 개 닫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엔터하고 이 내용을 채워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if 함수, 중첩 if가 나왔을 때, 자, 여기서 여러분이 해야 될 작업이 문제에 나온 그대로 하시면 되잖아요. 학번의 오른쪽 끝에서 두 개를 뽑고, 그 다음에 그 값을 3으로 나누고, 그 나눈 값이 1이에요 하고 판단하고, 조건에 true false가 나왔잖아요. 이때 if 함수를 추가해서 참일 때까지 작업을 하시고, 중첩 if는 이 거짓일 때 어떻게 if부터 복사하여 붙이고 변경, 변경, 추가 하는 작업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내용을 콤마까지 복사해서 뒤에다가 붙이시고, 1을 2로 뭐 하는 거예요? 변경하고.
A반을 B반으로 변경하고 C반을 추가하는 거예요. 이거 지금 15선 지금 매일 하라 그랬잖아요. 그럼 중첩 if 요거 부분을 기억하시면 그 방법들 그대로만 푸시면 되는 거잖아요. 엔터. 그 다음에 이제 3번 문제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3번 문제는 3월에 평균 기온이 0도 이상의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에다가 count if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는 COU 하시고 count if. 조건을 비교할 범위가 먼저죠. 그래서 D15에서 D12. 두 번째 인수가 뭐예요? 조건. 크거나 같다 0. 0도 이상의 개수를 구하세요. 그리고 엔터하면 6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3번 문제는 보너스 문제예요. 보너스 문제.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도 중첩 if의 정형화된 문제이기 때문에 2번이나 3번은 충분히 푸셔야 되는데 1번이 조금 어려운 거예요. sum if 나누기 카운트의 개념도 잘 모르는데 그 평균을 또 구하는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4번에 이제 daverage와 round가 나와 있네요. 용상의 3차 식의 평균을 구하는데 값을 구하고 킬로그램을 붙이는데 소수점이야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래요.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소수점 자리가 없는 정수죠. 라운드 0, 자릿수가 0. 그 다음에 daverage라는 함수를 사용하면 표 전체에서 조건에 맞는 평균을 구하는 건데 조건을 먼저 항상 확인하라 했어요. 얘는 조건을 어디서 만들라는 말이 없어요. 그 조건 범위가 여기죠. 구분이 용상. 3차 시기의 평균을 구하는 거니까 3차 시기는 여기 있잖아요. 그럼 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용상의 3차 시기의 평균을 선택하시고 는 daverage. 첫 번째는 표 전체. 두 번째는 계산할 열번호 5. 세 번째는 조건 범위. 여기 구분이 용상. 가로 닫고 엔터. 반올림 해주세요. 라운드 맨 뒤에 가서 정수로 만들어주세요. 그러니까 0이 되는 거죠. 0. 라운드 0. 그리고 또 엔터. 그리고 나서 뭐 하는 거예요? 킬로그램, and 따옴표 킬로그램이라고 누르셔요.
그러니까 얘도 여러분이 작업을 하신다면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세 번에 걸쳐서 엔터를 쳐가면서 작업을 하셔야 되겠죠. 먼저 DAVERAGE를 이용해서 평균을 구하시고, 그 다음에 라운드에 의해서 반올림 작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AND 연산에 의해서 결합 작업을 하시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거 뭐 15선 어제 한 번씩 했던 문제, 그러니까 금방 좀 이해되시죠? 자, 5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HLOOKUP과 VLOOKUP을 쓰는 거예요. 얘는 문제를 이해하는 게 좀 어려워요. PY38의 관리비 부과 내역 중 C36, C37에 해당되는 평가를 C36, C37은 뭐예요? 공동전기료와 일반 관리비를 평가를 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얘네를 뽑아다가 여기서 찾아서. 그러면 이 평가하는 이 첫 번째 줄이 뭐예요? 부과 내역이란 말이에요. 부과 내역, 금액. 그러면 공동전기료가 여기 있잖아요. 공동전기료가 여기 있는데 공동이 여기 있죠. 얘 부과 내역이 얼마예요? 여기 2,898원이죠. 그 다음에 일반 관리비는 여기 있죠. 이거에 대한 부과 내역은 여기 있죠. 이 금액을 여기다 갖다 놓고 그 금액을 가지고 평가를 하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공동전기료 일반 관리비 쓸 수가 있겠지만 나중에 TV 수신료가 올 수도 있고 음식물 수거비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얘를 여기서 찾아서 여기서 찾아서 여기서 뽑아서 먼저 그 부과 내역을 먼저 뽑아 오셔야 돼요. 그럼 뭐를 이용해요? VLOOKUP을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VLOOKUP 해주고, 자, 공동 전기료에 관련된 금액이 얼마야를 지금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찾아서 여기서 뽑아요. 정답에는 이게 여기까지 넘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범위는 넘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시작하는 부분은 항상 찾으려는 범위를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항상 찾아서 뽑을 범위만 잡으라 그래요. 이 범위는 절대주소. 그리고 지금 잡은 범위에서 네 번째 열에 있는 금액을 뽑아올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방법을 뭐를 써야 돼? 손대표? 손대표? 방법은 뭐를 써야 돼?
유사일치.
네?
유사일치.
유사일치를 왜 써요?
모르겠어요.
1공승음 TB가 오름차순 안 돼 있잖아요. 이 찾으려는 값이 이게 오름차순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럼 2를 쓰면 저거 죽어도 안 돼요. 오름차순이 안 돼 있으면. 그럼 뭐를 써야 돼? 0. 정확하게 일치. 그리고 엔터하고 얘를 채우니까 그 부과 내역이 나왔잖아요. 금액이. 그러니까 이 금액을 먼저 뽑는 거예요. VLOOKUP에 의해서. 그 뽑은 값들을 가지고 뭐를 해야 돼요? 이 값을 갖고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찾아서 여기서 뽑을 거잖아요. 뭐를 써야 돼? HLOOKUP. 그러니까 HLOOKUP에 찾으려는 값이 VLOOKUP의 결과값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걸 이해하는 게 어려운 거야, 이 문제에서. 그리고 찾아서 뽑을 범위가 여기잖아요. 절대주소. 그리고 우리는 이 행에 있는 저중고 최고라는 평가를 뽑아올 거예요. 그럼 방법은 뭐를 써야 돼요? 손대표. 손대표? 0이야 1이야? 손대표!
모르겠어요. <laughs> 뭐라는.
자, 지금 여기에 2,898원이라는 납부 금액이 있잖아. 여기 똑같은 값이 있어, 없어? 없으면 정확하게 일치. 0은 죽어도 못 쓰는 거예요. 방법은 두 개뿐이 없단 말이에요. 0하고 1. 0, 얘는 0을 쓰면 안 돼요. 똑같은 값이 없으니까. 1을 쓰는 거예요. 근데 1을 쓸 때 뭐가 돼 있어야 된다고요? 오름차순이 돼 있잖아요. 1을 써도 된다고요. 그럼 얘가 2898을 찾아가는데 나보다 큰 애를 밑으로 떨어져서 중을 갖고 오는 거예요. 작은 값으로 나와요. 작은 값. 그래서 여기서는 방법을 2를 쓰시고 정답에는 생략이 돼 있어요. 1이. 그러니까 더 혼동이 돼요. 항상 생략하지 마시고 쓰시란 말이에요. 그리고 엔터하면 중이 나오고 얘가 최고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HLOOKUP, VLOOKUP 작업을 하는데 VLOOKUP의 결과를 먼저 구하시고, 그러니까 이게 부과 내 금액을 먼저 구하고 이 결과값을 갖고 HLOOKUP에 찾으려는 값을 써야 된다는 것뿐이에요. 되시겠죠? 자, 그러면 10분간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